안녕하세요. 권중광TV의 권중광입니다. 오늘은 4월 14일 목요일 저녁입니다. 저녁 방송을 보내드리겠습니다. 오늘 여러분들 오전에는 날씨가 좀 흐렸었어요. 비가 올 거냐 어떻게 했는데 오후 들어서는 화창한 날씨로 개였습니다. 벚꽃이 서구에 지난번에 방송해드린 바와 같이 근린공원에 있는 그 장미공원에 가에 있는 벚꽃도 아주 만개해서 아주 화사하게 피어 있고요. 저 아라뱃길 옆에 그쪽으로 가셔도 아주 벚꽃이 아주 화창하게 폈습니다. 여의도 윤중로를 가실 필요 없이 넓은 공간에 지금 굴포천 방수로에 물이 이렇게 흐르는 물이 고여 있고 그 방수로 옆으로 쭉 벚꽃이 쭉 펴 있습니다. 아주 볼만합니다. 비만 오지 않는다면 이번 주 주말에도 만개한 벚꽃을 여러분들 보실 수가 있으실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이 지나가는 봄철에 봄을 가장 알려주는 벚꽃을 여러분들 관람하시기 바랍니다. 아직 저는 그 서구청장 예비 후보 등록한 상태고 공천 심사를 신청한 단계입니다. 인천시 시당에서 그 공천심사위원회에서 접수를 해서 1차 면접을 하고 그다음에 중앙당으로 중앙공천심사위원회로 보내면 거기서 결정되는 걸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아마 상당히 중앙당이 바쁘실 거예요. 전국에 있는 단체장들 심의를 해야 되고, 그리고 윤석열 대통령 당선자의 5월 10일 취임식도 그것도 준비하는데 준비도 해야 되고, 또 인수위원회에서 또 이제 국방부로 그 집무실을 꾸미는데 그런데도 좀 상당히 바쁠 것이고, 또 요즘에 뭐 1차, 2차 각료들 발표도 있고 그래서 하여튼 여러 가지 그 굉장히 바쁘시리라고 봅니다. 아마 지금같이 이렇게 바쁜 그런 시기가 별로 없었으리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일본에 여러분들 갔다 오셨는지 모르지만 제가 전에는 일본에 좀 많이 다녔습니다. 기업체에 관계된 일로도 다녔고, 또 일본에 있는 분들 만나러도 갔고, 또 관광도 다녔고, 그래서 일본에 많이 다녔는데요. 여러분들 참고하실 것 같아서 제가 말씀드리는데, 일본에 가니까요, 지금도 그렇습니다. 그건 20여 년이 전통적으로 내려오는데, 지방선거, 일본에도 지자체 하잖아요. 그러니까 지방선거에 단체장들로 있는 분들은 아주 머리가 하얀 80이 돼서 80이 넘은 분들, 이런 분들이 많더라고요. 그 고장에 살면서 그 고장의 주민들의 정서를 알고, 그 지역에 물이 흐르면 물길을 알고, 또 땅을 파면 땅 토질이 어떻고, 이렇게 하는 그 지형을 아주 잘 아는 그 지형에 있어 살아온 분들, 그런 분들이 아주 경륜이 있는 분들, 그러니까 다 7, 80, 80이 넘으신 분들이 지자체 단체장을 하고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그걸 내가 물어봤어요. 그러는 데가 전 일본에 얼마나 됩니까? 했더니 전 일본의 7, 80%가 다 이렇게 경륜이 있고 나이 드신 분들이 단체장을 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세계를 뛰어다니고 또 바삐 움직여야 되는 일본의 국회의원들은 40, 50대가 주로 국회의원들을 한다고 하더라고요. 심지어는 제가 알아본 바, 그때 당시 알아본 바로는 지구당 위원장은 지역의 단체장, 경륜 많고 경험 많은 분들, 7, 80 되신 분들이 단체장을 하고요. 부위원장급에 있는 분들이 국회의원이더라고요. 그러니까 우리나라는 또 달라요. 우리나라는 지구당 위원장, 지구당 지역 협의회장이라고 요즘에 부르는데, 그 협의회장이라는 분들은 국회의원, 그러니까 지구당 위원장이라는 국회의원들이 하고 내다가 국회의원 나올 사람들이 이제 하고 있잖아요. 근데 일본은 단체장들이 기초단체였든지 광역이었든지 단체장들이 많이 맡고 있고, 그리고 부위원장급에 있는 국회의원들이 하더라고요. 어떻게 보면 젊은 사람들이 활동할 수 있는 거는 그 크고 넓은 전국을 다스리는 국회의원으로 보내고, 지역에서 경험 많고 모아오는 사람들은 지역 관리를 잘하고 이렇게 조화 있게 움직이는 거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일본에 대한 이야기를 여러분들에게 설명을 드렸습니다. 여러분 참고하시고요. 이제 다음은 이제 5월 10일 날부터 지금 현 청와대 문통이 이제 나와서 이사 가면은 5월 10일 날 취임식 하는 날, 그날부터 청와대를 개방한다고 그러잖아요. 근데 개방하는 거에 대해서 전에 경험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사람이 수십만이 확실히 한꺼번에 몰렸다. 청와대 들어가려고. 그러면 그 안에 들어갈 수 있는 인원이 얼마고, 그 다음에 거기 가서 그 인원을 수용할 수 있는 인원이 얼마인지 이런 것도 다 사전에 조사를 해서, 그래서 사전에 예약을 받아서 그 인원이 만약 청와대 그 동시에 들어갈 수 있는 인원이 만약에 10만 명이다 그러면 10만 명을 그 시간별로 이렇게 받아서 이렇게 들어가야, 입장해야 혼란스럽지 않고 거기가 서로 저기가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아마 한동안은 그럴 겁니다. 지금 뭐 에버랜드가 뭐 하루에 많이 올 때는 12만 명, 그 용인에 있는 그 에버랜드요. 12만 명이 온다 그러는데, 거기는 아주 오랫동안 했기 때문에 노하우가 있기 때문에 적절히 다 배분을 하잖아요. 또 넓은 지역이니까 뭐 동물을 간다든가 식물을 간다든가 뭐 이렇게 분산되잖아요. 이렇게 또 놀이기구 있는 데를 간다든가 이렇게 하는데, 청와대는 전에 경험이 없기 때문에 일시에 수십만이 모였다 그러면 아주 혼란, 대혼란이 있죠. 그래서 사전에 지금부터 빨리 준비를 해야 될 거다 이렇게 생각돼서 여러분들에게 거기에 대한 보도를 해드립니다. 시간당 단위 면적당 적정 방문객 수 등 문의, 사전 예약제 도입도. 그러니까 청와대 지금 개방하면서 이 정부에 있는 그 해당 부서에 있는 사람들이 용인에 있는 에버랜드에다 문의를 한다는 거예요. 거기를 지금 용인을 어떻게 하고 있는가 그런 거에 대한 문의를 한다는 겁니다. 윤석열 대통령 당선인 측이 청와대 개방을 앞두고 국내 최대 놀이공원인 에버랜드 측의 방문객 관리 노하우를 참고하는 것으로 알려졌다. 오는 5월 10일 취임과 동시에 청와대를 개방하면 구름 인파가 몰려들 것으로 보고 원활한 입장과 관람, 안전사고 예방을 위한 시뮬레이션을 내부적으로 가동해보고 있다고 한다. 청와대 이전 태스크포스 관계자는 14일 연합뉴스와 통화에서 최근 에버랜드 관계자와 함께 방문객 관리 방안에 대해 논의했다고 밝혔다. 이 관계자는 개방 첫날에만 최소 수천 명, 아니에요. 수천 명 아닙니다. 수만 명이 넘을 겁니다. 아마. 수만 명의 방문객이 몰릴 것으로 보인다며 불편이 없도록 여러 시나리오를 검토하는 차원이라고 설명했다.
태스크포스는 청와대 개방 취지를 흘릴 수 있는 방문객들의 안전사고를 미연에 방지하고 기존 청와대 시설과 녹지 등의 훼손을 막기 위한 대책을 고심하는 것으로 알려졌다. 에버랜드 실무자들을 상대로도 방문객 확인 절차, 적정한 시간당 입장 인원수, 단위 면적당 최대 방문객 수 등에 대해 꼼꼼히 문의했다고 한다. 그래야죠. 미리 사전에 준비해야지. 코로나19 확산에 따른 방문객 제한 등 방역 조치도 함께 검토했다. 에버랜드는 연간 약 600만 명이 방문하는 세계적인 규모의 놀이공원이다. 하루 최고 12만여 명이 찾은 기록도 보유하고 있다. 태스크포스는 에버랜드뿐 아니라 서울 도심 관광지인 경복궁 사례도 참고한 것으로 전해졌다. 지난 주말 2만 명이 넘는 방문객이 몰린 것으로 알려진 경복궁 관리사무소 측으로부터 관련 데이터를 받아 청와대 개방 시나리오와 비교 분석했다는 것이다. 한편 태스크포스는 청와대 방문의 사전 예약제를 도입하는 방안을 사실상 확정하는 것으로 전해졌다. 애초 인수위 홈페이지를 통해 예약 없이 언제든지 청와대 경내에서 산책을 즐길 수 있다고 밝혔으나 현실적 여건을 고려해 방식을 변경한 것이다. 그래야죠. 변경이죠. 사전 예약제가 안 되면 만약에 요일에 따라서 다르지만요. 주말 같은 때 뭐 오전이나 저기 오후에 뭐 수만 명, 수십만 명이 몰리면 어쩝니까? 오히려 그 사람들 안전관리도 문제가 있잖아요. 그래서 사전 예약제가 되는 것이 난 옳다고 생각합니다. 이를 위해 태스크포스는 카카오, 네이버 등을 통한 예약 시스템 구축을 추진하는 것으로 알려졌다. 사전 예약 시 선착순으로 할지 추첨으로 할지는 미정이다. 어린이와 노약자, 장애인 등이 청와대를 찾는데 제약이 없도록 보안장치를 마련하는 데도 심혈을 기울이고 있다고 한다. 태스크포스는 관계자는 이날 통화에서 개방 초반에는 사전 예약을 받을 수밖에 없을 것 같다며 나중에 정착되면 자율방문으로 다시 바꿀 수도 있다고 말했다. 잘했습니다. 잘 생각해서 맞습니다. 초반에는 이제 궁금하니까 또 다른 데 다 다녀봤잖아요. 그러니까 전국에 있는 많은 분들 또 외국에서 오는 분들 이런 분들이 청와대를 둘러보려고 할 겁니다. 그래서 많은 분이 올리기 때문에 사전 예약을 받고 이게 일정한 시간이 지나면 한두 번씩 갔다 오시면 그때는 그렇게 많이 밀리지 않습니다. 그때는 그냥 자율로 들어갔다 나왔다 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하면은 됩니다. 지금 현재 여기 준비를 이렇게 하는 걸 봐서는 아주 잘하는 것입니다.
지금 청와대의 그 앞에 모습을 여러분에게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 이 청와대고 이 뒤에가 이제 산이 인왕산 산이죠. 그리고 앞에 그 정문이 있고 이제 그 앞에 그 울타리 있는 데서 지금 안을 이렇게 들여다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소나무로 정원을 해놓고 있는데 여기 이제 정문으로 들어가는 데죠. 이제 여기 이 전체를 다 둘러보려고 그러면 뭐 여기 조경도 잘 됐다고 하더라고요. 식물원도 잘 됐고 뭐 이렇다고 하더라고요. 저는 그 전에 현대 있을 적에 여기 그 공약담에 들어갔었고, 그 다음에 대통령 당선됐을 적에 청와대에서 초청받고 가서 점심 식사하고, 그 다음에 같이 기념사, 대통령들하고 기념사진 찍는 거를 제가 갔다 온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때는 아침에 일찍 떠나 버스 떠나가지고 경복궁에서 이제 청와대 들어가는 그 버스를 다시 갈아타고 비표를 받아가지고 청와대 안에 들어갑니다. 들어갔는데 제가 있을 때는 김대중 대통령 때 들어갔었고요. 그 다음에 노무현 대통령 때 들어갔고, 그 다음에 전두환 대통령 때 들어갔었고, 박근혜, 아니, 여기 노무현 대통령 때 들어갔었고요. 이명박 대통령 때 들어갔나? 이렇게 되고, 문재인 대통령 때는 이게 못 들어갔습니다. 뭐 초청도 못 받으니까 못 갔습니다. 그때 그 대통령들 사진을 찍은 게 집이 지금 보관되어 있습니다. 오래됐지만요. 그때는 이 정원이고 그 조경이 잘 되어 있는 그 잔디밭 그 식물이고 거기는 못 가봤습니다. 여기 영빈관 대공연장 있는데 거기 그 회실 거기만 가서 거기서 식사를 이렇게 하는 걸로 이렇게 됐습니다. 식사는 갈비탕인데요. 그냥 보통 우리 시내에서 먹는 갈비탕은 뭐 거의 비슷하더라고요. 예. 그때 이렇게 다녀왔습니다만, 이제 앞으로 개방되면 제가 볼 때는 전국에서 주말에는 아마 뭐 수십만이 오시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여기가 또 세계적인 이제 관광지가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서울에서는 경복궁이 이제 많이 가고 창경궁이라든지 뭐 창경원 이런 데 많이 가는데 지금 에버랜드가 제일 많이 관광객이 오시는데요. 앞으로 이 청와대가 관광 명소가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에버랜드의 그 모습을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에버랜드의 그 앞에 있는 사진이 있는 걸 보여드리는데, 여기 이 사진이 이게 에버랜드에 있는 사진입니다. 지금 현재 지금 그 물포수 저기를 쏘아서 오는 거죠. 여기 지금 현재 조각물들도 많이 있고 이렇게 되고 사람들이 많이 구경하고 있습니다. 제가 에버랜드 가서 볼 때는 그냥 자연스럽게 뛰어오고 누워있는 뭐 다니는 그 사자들이라든가 동물원 있는데 거기가 아주 제가 볼만하더라고요. 저는요. 생동감 있고 또 가까이 볼 수 있고 이렇게 해서 거기가 저희 좋고, 그 다음에 그 동물원 들어가기 전에 거기서 그 음식 뭐 꼬치구이 하는 거 뭐 그거 또 맛있더라고요. 그리고 식물원 그 추리 꽃밭 있는데 아주 거기가 다양한 그 추리 그 꽃이 아주 다양한 꽃이 있더라고요. 근데 거기가 아주 관심 있게 제가 봤습니다. 앞으로 이 청와대가 세계 관광 명소가 되게 되면은 아마 세계 사람들이 청와대 둘러보려고 청와대 와보려고 많이 올 겁니다. 미국의 백악관 있는, 제가 백악관 못 들어가 봤습니다만 백악관 옆에 그 공원이 있잖아요. 상당히 떨어졌죠. 한 70m, 100m 이렇게 떨어졌는데 그 공원에서 백악관을 바라보는 그런 거를 가봤습니다. 백악관을 가봤는데 이 청와대는 역대 대통령들이 사시던 그런 곳이기 때문에 역사적으로도 참 오래됐고, 그리고 그 안에 모든 시설이 잘 되어 있기 때문에 아마 많은 세계인들이나 한국 사람들이 둘러볼 것으로 이렇게 예측이 됩니다. 여러분들도 앞으로 이제 시간 내셔서 좀 청와대 둘러보시고 나오신 분들, 많은 분들이 뭐 한두 달 지나면 좀 잠잠해지면 그때 가셔도 늦지 않습니다. 저도 천천히 한번 그 안을 다 둘러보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일찍 서둘진 않겠습니다. 다른 분들이 많이 보시고 나서 조금 한가해지면 둘러보려고 합니다. 오늘 4월 14일 오늘 목요일 저녁 방송은 이렇게 마치겠습니다. 초대 서구청장을, 인천의 서구청장을 지낸 저 권중광이, 부르주자같이 밀어붙이면서 일했다는 권중광이, 오후만 되면 밀짚모자 쓰고 거리를 헤면서 민원인들 만나고 또 맨홀을 직접 손수 파제끼는 맨홀, 메어진 맨홀을 파재는 그런 모습을 많이 보셨을 겁니다.
제가 못다한 그런 일을 하기 위해서 제가 모든 심혈을 기울여서 마지막 구청장이 되고자 이번에 주민들의 부름을 받고 부름들의 끌림을 받고 출전했습니다. 여러분들 관심 있게 보시고 저에게 일할 수 있는 기회를 한번 주신다면 저의 역량을 다 바쳐서 서구 지역 개발과 발전에 최선을 다할 것을 여러분 앞에 약속합니다. 권중광TV를 시청하는 시청자 여러분, 여러분께서도 관심 있게 지켜보시고 저에 대해서 좋은 의견이나 또는 질문이나 지도 편달을 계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오늘 저녁은 이것으로, 저녁 방송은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여러분들 편안히 주무십시오.